지난 시간에는 이제 혈액 내에서 호르몬이 어떻게 수송이 되는지에 대해 가지고 간략하게 한번 알아봤고, 계속해서 이 호르몬이 어떠한 어떤 그 구조로 되어 있는가에 이제 처음에 이제 말씀을 드렸던 그 내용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용성 호르몬, 그다음 스테로이드 및 갑상선 호르몬, 이런 어떤 호르몬들이 어떻게 어떻게 이제 나누어서 이렇게 이제 우리 몸에서 수송이 되고, 또 오늘은 이러한 호르몬들이 어떻게 또 제거가 되는지에 대해 가지고 이제 이렇게 간략하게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이 호르몬이 분비가 되는 속도와 그 다음에 호르몬이 혈액 내에서 제거가 되는 이런 이제 뭐 대사 제거율 또는 뭐 대사 청소율이라고 설명이 되는 이런 호르몬이 혈액 속에서 이제 이렇게 사라지는 그 속도에 의해서 이 혈중 호르몬 농도가 이렇게 변하게 되는데요. 이 대사 제거율 또는 대사 청소율이라는 개념은 뭐 생리학이나 약리학에서 이렇게 많이 언급이 되는 그런 어떤 이제 개념이고, 특히 뭐 간 기능이나 그다음 신장 기능을 이제 평가하는 데 많이 사용이 되는 그런 어떤 개념입니다. 그래서 뭐 간략하게 말씀을 드린다면 이제 혈액에서 뭐 어떤 물질 또는 지금은 이제 호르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요. 혈액에서 호르몬이 제거되는 또는 청소되는 속도, 뭐 엄밀히 말하면 단위 시간당 제거되는 호르몬을 포함하는 혈장의 양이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사실 그건 너무 조금 이렇게 이해하기가 힘들고 그냥 혈액 속에서 호르몬이 제거되는 속도를 표현한 그런 개념이다라고 아시면 될 것 같으세요. 그래서 이런 대사 제거율이 감소하게 되면 호르몬 농도가 당연히 상승하게 되겠죠. 호르몬 분비 속도와 대사 제거율에 의해 가지고 호르몬 농도가 이렇게 유지가 되고 있는데, 어떤 요인에 의해 가지고 제거가 되는 그런 속도가 느려집니다. 그렇게 하면 당연히 호르몬이 혈액 속에 축적이 되게 되거든요. 대표적인 게 바로 이제 간질환으로 인해 가지고 간에서 우리가 배설이 되어야 되는 건 호르몬이 배설되지 못하고 계속 혈중에 이렇게 축적이 되잖아요. 그러면 이런 스테로이드 호르몬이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간에서 담즙을 통해서 배설이 되는 그런 대사가 되는 그런 호르몬인데, 그런 스테로이드 호르몬들이 체내에 축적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대사 제거율이 호르몬의 농도의 변화를 시키는 그런 또 요인이다라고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으세요. 그러면 호르몬이 이제 이런 혈장 또는 혈액 속에서 제거가 되는 방법은 어떤 방법들이 있느냐? 뭐 대사적으로 파괴 또는 점진적으로 뭔가 이렇게 이제 분해가 되는 그런 방법이 있을 수가 있고요. 아니면 이제 조직과 결합이 되는 그런 방법이 있을 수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간에서 담즙으로 배설이 되거나 그다음 신장에서 소변으로 배설이 되는 그런 어떤 이제 방법을 통해 가지고 제거가 되게 되는데요. 여기서도 이제 간과 신장에 대해 가지고 이렇게 우리가 대표적인 배설기관 또는 뭔가 우리 어떤 이제 대사에 있어 가지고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는 그런 어떤 기관들 이라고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잖아요, 그죠? 그게 이제 이러한 호르몬에서도 이렇게 호르몬의 어떤 이제 이 배설에서도 이렇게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럼 수용성 호르몬과 그 다음에 그 스테로이드 및 갑상선 호르몬은 서로 어떻게 수송되는 방법도 다르지만 또 제거가 되는 방법도 또 다르거든요. 그래서 수용성 호르몬, 뭐 대표적으로 이제 펩타이드 호르몬, 그러니까 단백질 호르몬과 그다음 카테콜아민으로 이렇게 이제 그 포함한 이 수용성 호르몬은 혈액 속에서 아주 자유롭게 순환을 하다가, 그래서 그 혈액 속에서 또는 조직의 효소에 의해 가지고 분해가 되고, 그리고 신장과 간을 통해서 아주 빠르게 이렇게 배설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아주 짧은 시간 동안에만 혈액에 잔류를 하게 되는 그런 호르몬들이 대부분. 그래서 예를 들면 뭐 안지오텐신 2라고 하는 이 호르몬은 혈액 속에서의 반감기가 거의 1분 미만으로 아주 빠르게 작용하고 아주 빠르게 이렇게 사라져 버리는 그런 호르몬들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혈장 호르몬, 그러니까 혈장 단백질과 결합된 호르몬 같은 경우에는 뭐 지난 시간에도 스테로이드 및 갑상선 호르몬이 거의 한 90% 이상이 이 혈장 단백질과 결합을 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10% 미만만이 이 혈장 단백질과 결합하지 않은 프리라고 하는, 즉 해리된 형태로 존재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이런 혈장 단백질과 결합된 호르몬들은 더더욱 더 느린 속도로 혈액 속에서 제거가 되고, 그 다음 혈장 단백질과 결합을 하고 있는 그 상황에서는 생리학적으로 비활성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 내용 아마 지난 시간에 제가 말씀을 드렸던 내용입니다. 그래서 몇 시간에서 길게는 수일 동안 혈액 속에서 순환을 하게 되고, 어떤 이제 생물학적으로 활성되지 않은 상태에서 하나의 저장소 역할을 하면서 우리가 뭔가 어떤 이제 호르몬이 생성이 안 되거나 아니면 많이 사용이 되어서 소모가 많이 될 때, 그때 저장소에서 저장이 되어 있는 그런 호르몬을 꺼내 쓰는 그런 개념으로 이렇게 사용이 된다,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이제 혈장 단백질과 결합을 하고 있는 갑상선 호르몬, 그러니까 뭐 free T4라든지 free 뭐 T3가 아닌 일반적인 T4나 T3 같은 경우에는 반감기가 1일에서 6일까지 이렇게 된다라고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혈액 속에서의 호르몬이 분비가 되기도 하고 수송되기도 하지만 대사적으로 제거가 되는, 청소가 되기도 합니다. 그 과정에서 사용되는 대사 제거율이라는 개념에 대해 가지고 간략하게 한번 알아봤고, 그리고 이 호르몬이 수용성 호르몬과 그 다음에 스테로이드 호르몬, 갑상선 호르몬으로 이렇게 나뉘어져서 서로 다르게 대사가 되고 속도도 다르고 그 다음에 반감기도 다른 그런 형태로서 우리 몸속에 작용을 한다라는 부분들을 이렇게 한번 알아봤습니다. 이러한 내용들을 아시게 되면 여러분들께서 이 호르몬이라고 하는 우리의 어떤 그죠? 화학적 메신저잖아요. 그죠? 이 화학적 메신저가 우리 몸속에서 어떻게 작용을 하는지에 대해서 조금 더 폭넓게 이해를 하실 수가 있으실 거고요. 각 호르몬들마다 다 분비 속도도 다르고 수송되는 방법도 다르고 그 다음에 제거되는 그런 속도도 다 다르다라는 것도 아실 수가 있으실 거고, 거기에 있어 가지고 가장 뭔가 좀 크게 이렇게 범주로 나눌 수 있는 게 이런 호르몬의 어떤 화학적 구조에 따라 가지고 뭔가 작용하는 방식이 달라진다라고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혈액 속에서의 호르몬 제거, 혈액 속에서 호르몬 제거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한번 간략하게 한번 알아봤습니다.